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엄 대표입니다. 자, 여러분 이십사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를 바랄게요. 그리고 이십사 년에는 아시다시피 우리가 알고 있는 호재들이 너무나도 많은 상황이기 때문에 그 호재를 먹고 비트코인들 그리고 알트코인들 무럭무럭 자라나서 우리 돈 한번 시원하게 벌어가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그리고 제가 열심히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이십사 년 돈 많이 벌어가시는 한 해가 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크레딧코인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까 해요. 자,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에는 제가 요런 가격대에서도 크레딧코인 괜찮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게 칠백 원 초반 구간이었는데 사실 칠백 원 언더까지 내려갔을 때 여러분들 많이 불안해하셨던 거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뭐라 그랬습니까? 크레딧코인은 뭐 기존에 문제가 있었던 거, 발행량에 대한 부분들, 그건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한번 풀어드렸었고, 일단은 오해가 있었던 부분이 조금 컸고요. 어느 정도 이 논란과 오해는 사그라들었다고 볼 수 있어요. 자, 지금 현 구간, 바닥 구간은 다지면서 다시 한번 들어 올려주려는 모습이죠. 일단 비트코인의 힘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 비트코인이 여러분 미쳤습니다. 어디까지 올라갔어요? 육천오백만 원까지 올라갔다. 자, 이티에프가 승인이 되고 나서 주르륵 밀렸었던 과정에서도 저는 이거 더 크게 가기 위한 과정이다. 그러니까 이보 전진을 위한 일보 후퇴일 뿐 크게 걱정하실 필요 없다 그랬죠. 지금 정확하게 육천오백만 원 돌파해줬어요. 너무나도 좋은 상황이고, 사실 지금 가격대를 우리가 살펴본다라고 한다면 어떤 가격대냐? 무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래로 최고점에 왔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많은 분들 그동안 기다리셨을 텐데 이제서야 비트코인이 우리가 기대하는 만큼 움직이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사실 저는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일억 가야죠. 당연히 일억 갈 수 있다고 보고 있고, 이런 시점에서 이 비트코인을 발판 삼아서 많은 코인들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 크레딧코인 역시 바닥 다지면서 다시 한번 칠백 원 넘어서고 팔백 원을 위협하는 모습이죠. 자, 지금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에는 차트적으로 다중바닥을 형성하고 있어요. 이 구간에서 다중바닥 형성하고 나서 올리는 모습이기 때문에 사실 큰 걱정 없이 그냥 들고 있으면 된다. 저는 크레딧코인 그게 답니다. 얘가 어디까지 갈 수 있나요? 물어보시는 분들 많을 텐데요. 그냥 정리하면요. 자, 일단 일 차는요. 무조건 천 원이에요. 천 원. 이 천 원 구간에서는 여러분들 어느 정도 물량 정리는 조금 해주셔야 돼. 왜냐면 이 구간에서 조금 지저분하게 움직일 수 있거든요. 이 구간의 매물을 어쩔 수 없이 소화해내는 과정에 있기 때문에 일단 일 차 목표는 천 원 구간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이 구간에서 다시 한번 지지력 테스트를 한 후에 어디까지 올라갈까? 당연히 전 고점 무조건 갈 수밖에 없다. 왜냐면 지금 많은 코인들, 특히 업비트에 원화 상장한 지 얼마 안 된 코인들이 힘이 너무 좋아요. 폼도 좋습니다. 뭐 수이라든지 세이, 뭐 이뮤터블 X 이런 코인들 전고점 씹어먹으면서 이렇게 들어 올렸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과연 얘가 여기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요? 하시는 분들 계시겠죠. 왜냐면 전 고점까지는 무려 육십 퍼센트 이상 열려있는 고점이기 때문에. 자, 그런데 코인판에서 이 육십 퍼센트는요, 여러분 그렇게 큰 수치는 아닙니다. 자, 여기서 여기까지 가는 게 머나먼 길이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수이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요, 얘 어디까지 빠졌었냐면 이천 원 이후에 오백 원 구간, 오백 원 구간까지 내려갔었어요. 그러면 여기 고점 찍고 거의 칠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가깝게 밀린 거거든요. 그런데 어떻게 됐죠? 이 구간에서 딱 바닥 잡으면서 진짜 미친 듯이 상승하는 모습이었다. 그러면 이 구간 crypto winter 바닥에서 지금까지 몇 퍼센트가 올랐냐? 거의 사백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치로 올랐다라는 거죠. 자, 이렇게 수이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과거를 생각을 해본다면 아, 얘 뭐 얘는 망했습니다. 얘는 이제 끝났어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았겠지만 지금 어때요? 결과적으로는 미친 듯이 상승해주는 모습이고 저는 크레딧코인 역시 같이 갈 거라고 생각해요. 왜냐면 지금 시장이 뒷받침되어주는 요소들이 너무나도 많기 때문에. 그래서 비트코인을 필두로 해서 모든 알트코인들 날아갈 것이고 크레딧코인 유통량에 대한 문제는 있었지만 그게 마무리가 되면서 더 큰 개미들이 들어오고 더 큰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그 수급을 먹고 영차영차 자라날 수 있다라는 거죠. 지금 비트코인 역시 다시 한번 육천오백만 원을 돌파해준 이상 널려있는 호재들의 힘을 먹고 저는 더 큰 상승과 더 큰 돌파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지금 시장 한번 체크를 해봐야 되는데, 자, 일단 첫 번째로 여러분, 지금 시장에서요 비트코인의 구십오 퍼센트 수익 중이라는 사실이 전해졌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강세장일 수밖에 없고 앞으로 다가올 이천이십사 년이 정말 뜨거운 불장이라는 걸 예고하는 시그널이라고 봐주셔도 무방합니다. 앞으로 뭐 이더리움 이티에프, 그리고 미국 대선, 금리 인하, 반감기 이런 부분들의 시너지 효과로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게 비트코인과 알트코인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기를 바라고, 그리고 또 너무나도 유명하신 분이죠. 돈나무 언니 캐시 우드는 뭐라 그랬냐면 이제 많은 투자자들이 골드에서 비트코인으로 넘어가고 있다. 금에서 비트코인으로 사람들이 시선을 옮기고 있다라고 말을 했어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아니 이천이십삼 년 영상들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이 된다라고 한다면 막대한 유동 자금들이 지속적으로 몰려 들어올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왜냐면 어쨌든 제도권 안으로 들어와준 그런 안전자산이라는 인식이 심어졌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미국 자금과 더불어서 중국, 홍콩, 중동 자금까지 물밀듯이 들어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유동성을 씹어 먹으면서 비트코인 떡상할 수밖에 없고, 자, 그리고 또 하나 고래 세력의 시그널을 찾으셔야 돼요. 자, 미국 최대 비트코인 채굴 기업인 마라가 일월 달에 비트코인을 단 하나도 팔지 않았다고 해요.
절대 팔지 않고 그냥 홀딩을 유지했대요. 아시겠지만 일월 장 어땠어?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승인되고 나서 고점을 찍었단 말이에요. 물론 단기 고점입니다만 이런 고점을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이 최대 채굴 기업이죠. 어찌 보면 고래 세력이라고도 할 수 있는 이 세력들은 절대 비트코인을 팔지 않고 쥐고 있었다. 이 말은 뭐야? 비트코인 더 크게 올라간다는 걸 이 사람들도 알고 있다라는 거예요. 돈 버는 방법 제가 간단하다고 언급드렸죠. 우리는 이들과 발걸음을 같이 하면 된다. 큰 고래 세력들의 방향성을 봐라. 자, 그리고 또 하나 보여드릴 자료는 이 트럼프에 대한 부분인데, 사실 이 트럼프가 전 좀 웃겨요. 뭐 사실 뭐 경제적인 부분이나 아니면은 정치적인 부분은 좀 딥하니까 논외로 하고, 일단 트럼프가 뭐라 그랬냐면은 웃깁니다. 자기가 대통령 당선되면 제롬 파월 연준 의장 임명하지 않겠다라 그랬어요. <laughs> 너무 웃겼거든요, 저는 이거 보고. 자, 그래서 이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은 이 양적 완화가 장난이 아닐 거다. 따라서 뭐 코인이라든지 주식, 부동산 기대해도 좋겠다라는 기대감이 스물스물 올라오고 있어요. 근데 저는 미국 대통령이 뭐 누가 되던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내가 돈 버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똑같이 생각을 하실 텐데, 그러면은 우리는 초점을 어디에 맞춰야 되냐면 이십사 년 대통령이 누가 되든 알바가 아니고 일단은 이 대통령 선거라는 재료가 유지될 때 시장의 흐름만 체크하시면 돼요. 아시겠지만 이 대선 재료가 있을 때는요, 투자 환경이 되게 우호적으로 조성될 수밖에 없다고 제가 입이 아프게 말씀드렸었죠. 따라서 이런 우호적인 환경을 먹으면서 코인 시장이 자라날 수밖에 없고요. 우리는 이 이십사 년 고점에서 매도하고 나오면 됩니다. 길게 바라보실 필요도 없어요. 따라서 지금 뭐 트럼프가 되던 누가 되던 상관없이 우리는 그거 그냥 이용해 먹는 전략, 그거 하나면 됩니다. 자, 이런 호재들로 인해서 크레딧코인 더 크게 날아갈 수 있어요. 일단은 천 원 구간, 그 다음에 천이백 원 구간, 다시 한번 새로운 역사를 쓰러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크레딧코인 같은 경우에는 신규 진입 가능하다고 보고, 만약에 고점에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어요. 요런 분들, 요런 고점에 물려 계신 분들 물타기 가능하다고 보는데, 문제는 지금 크레딧코인이 이 거래일 연속 이렇게 올라갔지만 이 구간에서 쉬어가는 구간에서 진입하는 게 여러분들의 수익률을 조금 더 높이는 방법이라는 거 기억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엄한 구간에 들어가서 괜히 물리지 마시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제가 고르고 고른 타점에서 여러분들이 진입하셨을 때 훨씬 더 빠른 수익 챙겨 나올 수 있다는 거 다시 한번 명심하시기를 바랍니다. 자, 왜냐하면 저는 크레딧코인 차트만 보거나 아니면 뭐 매크로 환경만 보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크레딧코인의 실질적인 뉴스를 계속적으로 체크하고 있고, 그 다음 이렇게 크레딧코인이 실질적으로 어떻게 handling 되는지 세력들의 방향성까지 체크를 하고 있죠.
이 방향성이 왜 중요하냐면 아시다시피 돈이 어디에서 어디로 이동하는지 이걸 파악하는 부분은 코인 시장에서 상당히 빼놓을 수가 없는 중요한 부분이에요. 왜냐면 코인을 핸들링하는 건 결론적으로 세계 각국에 있는 고래 세력들과 상어 세력들인데 이런 세력들의 의도를 파악하지 못하면 우리는 물려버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따라서 항상 세력들의 지갑 주소를 분석하면서 이 지갑 주소를 토대로 타점을 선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크레딧 코인의 정확한 타점, 특히 세력들의 시나리오를 기반으로 한 이 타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건데, 크레딧 코인과 더불어서 진짜 빨리 수익 낼 수 있는 이 세력 핸들링 코인을 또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이 코인이 왜 중요하냐면 잔잔하던 찰나에 돈이 한번 거하게 들어와주면서 세력들이 펌핑 시켰다. 그 와중에 다시 한번 눌림목 줬다가 패턴을 바꿔나가는 그 구간 공략하는 그런 코인입니다. 단타로서 빠르게 먹고 나올 수 있는 그런 코인인 만큼 제가 세력들의 정보를 토대로 진짜 기깔나는 타점 하나 잡아왔어요. 이 타점대로만 따라하시면 여러분들 빠르게 수익 내실 수 있어요. 크레딧 코인만 매매하시면 좀 심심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코인까지 하나 준비했는데요. 받아가시는 방법 간단합니다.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 제 개인 번호입니다. 이 개인 번호를 띄워놓는 이유는 유튜브 특성상 제가 모든 세력들의 코인에 대한 타점을 말씀을 드리면 조금 힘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제 개인 번호를 띄워놓고 저한테 구독 인증을 해주시는 분들께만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세력 코인과 더불어서 이 크레딧 코인 타점까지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크레딧 세 글자만 남겨주세요. 남겨주신 모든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확인하고 크레딧 코인의 매수 매도 타점과 더불어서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세력 핸들링 코인 어떤 코인인지 그리고 어떻게 단타 쳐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요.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구독 인증으로서 크레딧 문자만 남겨주시면 된다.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